자, 레이스 탱, 탱크 조합으로 승리. 일단은 한번 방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투혼 고수 매너방 미 저그 테란토스만. 아예 오, 전적 전적 좋은데? 뭐야? 스타브리지 런처라는 건 뭐야? 스타브리지 런처 뭐예요? 저런 런처가 있나? 어, 사기맵 방지? 어, 어, 신기하다.
미네랄이 부족.
요즘 저런 게 있구나. 일단 생더블 가자. 오케이, 생더블로 가서 맛깔나게 한번 레이스 쓰고 후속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사이즈 너무 좋고. 오, 십삼 command 되겠다. 십삼 command. 오, 좋은데. 십삼 command. 자, 언덕에 지로 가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십삼 회 command 지었고, 이제 십사 barrack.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인구수 십사까지 찍었고. 자, 갑니다. 지로. 오, 뭐야, 뭐야, 뭐야. 얘는, 얘, 얘들아, 어, 나와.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왜, 어, 왜 센터로 찍었는데 한시로 가? 뭐야? 어, 나 사기맵인 줄 알았는데? 어? 어, 뭐야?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아, 이거 뭐 이상한, 이상한 barrack 됐는데? 진짜 사기맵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씨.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뚠뚠이 형들이다. 나가자. 그냥. 사기맵이나 쓰고 있고. 어휴, 사기맵이나 쓰고. 어휴. 자, 이쪽에, 아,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막는 건데 사기맵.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모른다 이거 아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밀리 맵이라 가지고 생각도 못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진짜 찐, 찐 리얼 공방 사기맵런데 이거? 이거 열한 시도 자리 고정 같은데? 몰라. 그래도 아직 command가 두 개라 가지고 진짜 상대가 막 구 드론 발업이 아니라 뭐 칠 드론 발업 이런 거였으면은 제가 끝까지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카데미 전에 최대한 마린이랑 에스씨브이를 많이 찍어놔야 돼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저그의 창시자야 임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막스캔을 때려버리네.
연구 완료.
자기소개하기. 자기소개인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아, 왜 저렇게 컨트롤을 못해? 솔직히 그건 너무 구리다. 인정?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해봐.
호출하신 분.
이거 자원핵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자원핵은 아닌 것 같아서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자, 공업 돼 있네요 상대방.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You what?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쪽 새길 있나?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너 이거 모르지? 어, 테란은 스캔이 있어서 다크 죽이는 거 모르지? 바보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넌 죽었다. 앞마당에 스캔만 박았지 너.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알고 있어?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어휴, 스타 접어라. 이걸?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졸라 못하네. 센 척 왜 했어? 와, 근데 Great Spire 원래 이렇게 안 깨지나? 가디언. 여기도 입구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자, 여기 starport를 세 개 지어주고요. 마지막까지 한 마리 데리고 가주기. 아, 너무 좋았고. 왜 말 없어지냐? 아, 여기는 있었던 뒷길이? 아, 이거 뭐 뒷길이 몇 개인 거야. 센 척 좀 그만해라. 이거, 이거 정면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거 방업, 오케이, 방업 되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두부데컨. 두부데컨 하는 거 맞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야, 이 사마리를 못 잡아?
자세히 말하세요.
이 사마리는 못 잡아? 어? 내가 봐주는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건 솔직히 진짜 내가 봐주는 중이지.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laughs> 야, 상대방 진짜로 화났다. 나는 이렇게 웃으면서 하고 있는데. 아, 자, 이제 한번 좀 가줄까? 히드라를 간다. 하이브에. 어.
오버만 털어줄게 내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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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아이 귀여워. 숨어도 뿅망치 들어간다.
대기 중.
<laughs> 실력은 개똥망인데 사기맵으로 연병하는 놈.
대기 중.
음, 실력이 핵이지. 핵 안, 어, 핵 잡는 프로그램 켰잖아. 왜 그래? <laughs> 에, 진짜 제대로 열받았어 상대. 에, 그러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란다 당시에. 사기맨 놈 씨, 내가 이백 레이스 탱크로 오다가 어? 참교육 들어간다. 자, 드론. <laughs> 아, 드론 이동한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얘 왜 끝까지 포기를 안 해? 근데 진짜? 얘 왜 포기를 안 하는 거야? 오, 이거 이렇게 오셨다. 자, 근데 어떻게 하지? 나 이제 둘둘업인데? 자.
좌표를 씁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응. 대기 중.
<laughs>
보고드립니다.
아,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에, 들어갈 거야. 걱정 마.
말씀하십시오,
핵 준비해서 들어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뭐 어떻게 했길래 들어오래? 어? 뭐 있어 너? 뭐 돼? Defiler? 어, Defiler는 좀 까다롭긴 하지. 어, Defiler는 좀 까다롭긴 하니까 내가 저거는 좀 특단의 결단을 좀 내려주도록 해야 되겠어. 자, 들어가자. 건물 완성됐을 때. <laughs> 아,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삼룡이까지만 먹으세요. 자, 핵 언제 되니? 오, 됐다 됐다. 핵은 됐으니까 이제. <laughs> 아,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쟤. 아, 귀엽네.
대기 중.
자, 이거 오, 오, 오버만 따자.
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야, 이거 핵 모른다. 이거 핵 백 퍼센트 모른다 이거. 왜냐, 싸울 때 떨어지거든요. 핵 모를만 해요. 와, 어떡해. 사기맵에 에스씨비 다섯 마리인가? 이걸 이렇게 역전하냐? 오지게 못한다 너.
계산 완료. 공격 대응.
음, 핵 맞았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상대방 하는 거 진짜 귀엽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저런 이제 핵쟁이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올멀티 쪽으로 가면서 핵을 이제 빠르게 개발해가지고 무한으로 연타를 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laughs> 와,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에 진짜 대박으로 떨어졌다 이거. <laughs> 아, 아, 마지막에 진짜 대박으로 떨어졌는데 이거? 와, 드론 여기 거의 다 있었네. 앞마당, 와, 여기까지 딱 와가지고 진짜 대박으로 떨어졌어요. 한방 건물이랑 드론 다 죽고 탱크에다가 여기에서 뮤탈이랑 티바우로까지 이러면서 맞췄다. 씨피 음변아. 와, 삼위일체인데 이거? 제대로 딱 맞아줬네 이거. 삼위일체로. 와, 씨. 아! <laughs>